가이TV. 그러네요. 욕쟁이 할머니 집. 역시 식사 후에는 아메리카노. 아, 달콤한 케이크랑 먹으면 완전 천국이겠다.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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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야! 아, 깜짝이야. 백설동, 무슨 일 있어? 뭐가 이렇게 급해? <laughs> 누나야, 이거 봐라. 이거 가래떡 아니야? 응, 내가 누나야랑 먹으려고 엄마 몰래 챙겨왔다. 우리 엄마가 건너마을 방앗간 가서 막 뽑아온 가래떡이라. 오, 진짜? 자식 감동인데? 어, 잘됐다. 이거 구워 먹으면 맛있다고 그러던데. 구워 먹을까? 내가 구워서 가지고 나올게. 오, 이거 구우면 진짜 꼬시고 맛있다, 아이가. 좋대. 잠시 후. 지금 탔나? 탄데 긁어내고 먹으면 될걸? 어. 아, <laughs> 뭐 이 정도는 구워야 맛있다 안 카나? 잘 먹겠습니다. 아, 아니, 그래도 탄 부분은 떼어내고 먹어도 되는데. 그럼 어디 나도? 앙. 꽃이네? 건강한 맛이네. 근데, 우와, 근데 누나 아까부터 자꾸 마시는 그 검은 물은 뭔데? 아, 아메리카노. 뭐라고? 아리카노. 아, 아메리카노라고 커피. 커피는 알지? 아, 코피. 헤, 여기 사람들은 왜 다 발음을 코피라고 해? 커피. 정확하게 말하면 커피. 커피. 근데 그거 맛있나? 궁금해? 한번 마셔볼래? 이게 가래떡 태운 맛이지 무슨 커피는 커피라. 누나는 와 쟤를 물에 타 먹노? 쟤 아니거든. 너도 언젠가는 이 맛을 알 날이 올걸? 커피에 한번 중독되면 그 씁쓸한 매력에 어마무시하게 빠져들게 된다고. 모르겠다. 내는 이해가 안 된다. 내는 그냥 이 가래떡이나 먹을란다. 물론 나도 어리지만 커피 맛을 아는 순간 어른이 된 거라는 말도 있지. 내 안 어린데. 한번 다시 줘봐라. 내 다시 시도해볼란다.
으이그. 아, 자, 떡이나 먹어. 그 커피가 좀만 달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누나는 떡 더 안 먹나? 와? 맛이 없나? 아니, 맛있는데 난 오히려 떡이 좀에만 더 달달하면 좋겠어. 원래 쓴 아메리카노는 단 음식이랑 먹을 때 찰떡궁합이거든.
네, 떡을 설탕에 찍어 먹으면 됩니다. 꿀에 찍어도 되고요.
아, 그럼 되겠대. 뭐가? 누나야, 내한테 좋은 생각이 있대. 우리 갈 데가 있다. 내가 떡 챙길 테니까 누나는 커피 싸게 챙기라. 어? 어. 여기는... 야, 너 설마... 맞다. 욕쟁이 할매네. 들어가자. 야, 백설동, 여긴 왜 왔어? 할매네 조청 좀만 가지고 나와가 커피에도 넣고 가래떡에도 찍어 먹으면 꿀맛 나지 않겠나. 그리고 괴한다. 지금 시간이면 할매 주무실 시간이다. 알아. 코 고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구만. 그래도 무서운데. 괴한다. 시골 인심을 이래보나. 근데 왜 말도 안 하고 들어가서 몰래 먹는데? 여기 범죄 없는 마을 아니었나요? 아, 할매가 조청을 억수로 아낀다 아이가? 하여튼 짠순이 할매라.
그러면 이러면 안 되잖아. 할머니한테 소중한 거잖아. 아무리 할머니가 욕쟁이 할머니라도.
쉬. 아, 쉬.
아, 무섭다.
아, 내 심장아. 장롱문을 열고 이불 안에서 하얀 도자기를 하나를 꺼낸다.
아니, 집에 들어가서, 할머니 집에 들어가서 장롱문을 열었다고? 이거 안 되는데.
누나야, 찾았다. 빨리, 빨리! 귀한다.
여유, 여유. 미끌. 안 돼! 쿵! 안 돼!
스봉, 이것이 무슨 소리? 그릇이 떨어졌... 어떡해? 우린 이제 죽었... 어? 백설동? 사라졌어? 그때 갑자기 어디선가 손 하나가 불쑥 튀어나와 나를 어딘가로 끌어당겼다.
뭐야? 장롱으로 들어갔어?
어?
스봉 어떤 새끼가 남의 집에 쳐들어와서 남의 조청을 훔쳐먹은 것이여, 스봉! 어떡해? 어? 어? 이제 어떡하냐고. 괜찮다. 좀에만 기다리면 할매 금방 다시 잠드실 기다. 그때 몰래 나가면 된다. 어? 와 웃노? 그냥 이거 은근 스릴 넘친다? <laughs> 어? 할머니 잠드셨나봐. 그 봐라, 네가 뭐라 캤노? 할매한테 안 들키게 조심해서 나가자. 살금살금. 아, 안 걸렸다. 이것들 내가 진짜로 자는 줄 알았더냐? 아! 아! 이 그지 똥구녕에서 콩나물을 파먹을 놈들, 너희 딱 걸렸다. 아, 할머니, 살려주세요. 이런 너네들 눈앞에 내 꼴이 천진난만해 보이는 것이냐? 죄송해요. 살려주세요. 에라이 시베리아 쌍화차 같은 것들아. 살려주긴 뭘 살려달라는 것이요? 헐, 살기를 바라지 말라는 뜻인 건가? 에라이 이런 사과씨 수박씨 같은 놈들아. 내가 너희를 잡아먹기라도 하냐? 어? 내놔. 뭘 말입니까? 가래떡 내놔. 할매. 이런 쌍화차 같은 것이 이 할매 입에서 욕지거리 토 나오게 들어볼 텐가? 설동의 품에서 가래떡을 빼앗아 할머니께 내민다. 할머니 여기요. 이것이 저희가 가진 전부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그럼 저희는 이만. 이런 발가락 사이에 때 같은 놈아 어딜 가냐? 할머니 놔주세요. 잘못했어요. 그거 다 드렸잖아요. 앉아. 할매, 저희 살려주실 겁니까? 이런 신발, 할매가 앉으라면 일단 앉아. 예. 네. 먹자. 네? 이런 씨반바 두 번 말하게 하지 말고 처묵으라 할 때 묵어. 아, 맛있다, 할머니. 정말 맛이 있어요. 이것도 찍어 먹어라. 네? 네? 네.
할매, 진짜 찍어 먹어도 됩니까? 저 진짜 찍습니다. 가래떡에 조청을 푹 찍는다. 짝! 아야! 이런 날라리 뻐꾸기 같은 놈을 봤나? 누가 그렇게 많이 찍으라고 했냐? 아, 찍어 먹으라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려, 그냥 찍어 먹으라고 했지. 많이 찍으라고는 아니었다, 스벙. 무서워요. 너무 무섭고. 그래도 지금 설동이를 구할 수 있는 건 나뿐인 듯. 할머니, 진짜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제가 찍어드릴게요. 아, 하세요. 스벙, 내 거는 더 찍으란 게. 아, 네, 그럴게요. 자, 아. 스벙. 아, 근데 아 하시네. <laughs> 꿀맛이죠? 이런 십장생 개나리만도 못한 가래떡 같은 이라고 노인네 이빨 다 빠지겠네. 나 틀렸어. 그래도 맛은 있구만. 할머니. 근데 시방 너희 지금 손잡았단가? 에? 아니, 아니라요. 할매가 잘못 본 거. 이런 시베리아 벌판에서 얼어 죽을 놈아. 그럼 이 할매 눈이 지금 개망나니만도 못하다는 것이냐? 꽤 잘 어울리는구먼. 그럼 이만들 걸구치게 하지 말고 가봐. 할미는 다시 자야겠으니. 네, 할매, 지금 가라고예. 스벙 내가 뭐라 했어? 두 번 말하게 하는 거 질색이라고 했다. 네, 나갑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할매 무섭여 죽겠다. 참나, 아까 그 자신만만하던 백설동은 어디로 갔어? 미안다. 아냐. 나름 재밌었음. 그리고 할머니 생각보다 좋으신 분 같아. 그래도 두 번은 하지 말자. 응.
<laughs> 이거 숨었던 모습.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